제일 화 백만장자 앤드루 카네기는 친척들에게 각각 백만 달러씩을 유산으로 남겼다. 그런데 친척들은 겨우 백만 달러만 받았기 때문에 카네기를 신랄하게 저주했다. 제이 화 형사 변호사이자 판사였던 세무얼 라리보비츠는 전기의자에서 사형을 당할 사형수 칠십팔 명을 구했다. 그들 중 누구도 그에게 감사를 표하지 않았다. 제삼 화 왕이 신하들을 위해 큰 연회를 준비했다. 왕과 손님들이 자리에 앉자 거지 한 명이 홀 안으로 몸을 사리고 들어와 식탁에 앉아 음식을 먹으며 흥청거렸다. 그러고 거지는 아무 말 없이 방을 나갔다. 손님들은 노발대발하며 거지의 배은망덕함을 이유로 그를 붙잡아 사지를 찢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허락을 구했다. 왕이 대답했다. 그 거지는 여러분이 매일 세 번씩 하나님께 하는 일을 땅의 왕에게 한 번만 했습니다. 여러분은 식탁에 앉아서 배부를 때까지 먹고는 음식을 주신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으면서 그분께 감사의 말씀도 한마디 드리지 않고 물러갑니다. 제사 화 악어가 갠지스 강에서 살 수 있게 강변에 위치한 신성한 도시 베나레스로 데려가 달라고 브라만에게 간청했다. 악어를 불쌍히 여긴 브라만은 악어를 가방에 넣어 신성한 강으로 데려갔다. 그러나 브라만이 악어를 강에 풀어주려던 찰나 악어가 그를 붙잡고는 죽이려 했다. 브라만은 악어를 배은망덕하다고 비난했고 악어는 관습에 따라 자기를 보살펴준 사람을 잡아먹을 수 있다고 대답했다. 브라만은 공정한 판사 세 명이 이 사건을 결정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그 결정에 기꺼이 따르겠다고 선언했다. 그들은 먼저 망고 나무를 찾아갔다. 브라만은 선한 행위를 악으로 보답하는 것이 허락되는지 나무에 물었다. 망고나무는 그것이 그와 그의 종족이 인간으로부터 항상 받은 대우라고 대답했다. 인간은 우리 열매와 그늘을 빼앗아가고 그러고 나서 우리를 뿌리째 뽑습니다. 라고 망고나무가 말했다. 다음에 그들은 늙은 암소를 찾아갔다. 암소 역시 더 이상 쓸모가 없게 되자 인간들이 자신을 버렸다고 말했다. 암소는 어느 순간 자기가 야생동물의 먹이가 될 것이라고 걱정했다. 그들은 여전히 세 번째 판결이 필요했고 이를 위해 여우에게로 갔다. 여우 역시 브라만에 반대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정을 내리기 전에 두 사람이 어떻게 함께 여행을 했는지 알고 싶다고 했다. 과정을 증명하기 위해 악어는 아무 의심 없이 브라만의 가방 안으로 다시 들어갔다. 여우의 신호에 따라 브라함은 이제는 무력해진 악어를 돌로 내리쳤고 여우는 그것을 먹어치웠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